방금 음, 당대표 허은아가 당대표직을 상실하였기 때문에 더 이상 직무대행이 아니라 권한대행으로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 당헌 제칠 조에 근거하여 허은아 조대원에 대한 당원 소환제가 청구되었습니다. 이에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사 일 오전 아홉 시부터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오 일 오후 여섯 시까지 당대표 허은아 최고위원 조대원에 대한 소환투표가 진행되었습니다. 당원 소환투표 결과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네, 같이 들고. 네, 선거, 선거인수 으뜸당원 이만 사천육백칠십이 명 중 투표 참여자 수는 이만 천육백구십사 명입니다. 투표율은 팔십칠 점 구삼 퍼센트입니다. 당대표 허은아에 대한 당원 소환 찬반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찬성 만 구천구백사십삼 표, 비율 구십일 점 구삼 퍼센트, 반대 천칠백오십일 표, 비율 팔 점 공칠 퍼센트입니다. 다음으로 최고위원 조대원에 대한 당원 소환 찬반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찬성 이만 백사십 표, 비율 구십이 점 팔사 퍼센트, 반대 천오백오십사 표, 비율 칠 점 일육 퍼센트입니다. 개표 정보에 기재된 것과 동일함을 다시 한번 확인드립니다. 네, 저희 개혁신당 당헌당규는 당원 소환 투표에 관해서 당원 소환 투표는 전체 으뜸당원 삼분의 일 이상의 투표와 유효 투표의 과반수 찬성으로 확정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당대표 허은아에 대해서 으뜸당원 삼분의 일 이상의 투표가 있었고 유효 투표 과반수를 넘는 만 구천구백사십삼 표, 구십일 점 구삼 퍼센트의 찬성이 있었으므로 당원 소환 투표 결과 당대표 허은아는 당대표직을 당연 상실하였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으로 최고위원 조대원과 관련하여 규정은 동일하고 당원 소환 투표 결과 찬성 이만 백사십 표, 구십이 점 팔사 퍼센트로 최고위원 조대원은 최고위원직을 당연 상실하였음을 선포합니다.
네, 다음은 천하람 권한대행의 어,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방금 음, 당대표 허은아가 당대표직을 상실하였기 때문에 더 이상 직무대행이 아니라 권한대행으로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국 정당사에 유례가 없는 당원들의 직접 참여에 의한 당원 소환 투표가 진행되었습니다. 어, 개혁신당의 당원들은 작금의 혼란을 최대한 조속하게 정리하여야 된다라는 일념으로 팔십칠 점 구삼 퍼센트에 이르는 뜨거운 참여율을 보여주셨습니다. 게다가 당대표 허은아와 최고위원 조대원에 대해 모두 찬성 구십 퍼센트가 넘는 당원 소환 투표 결과를 보여주셨습니다. 당원들의 의지는 명확합니다. 어, 이제 당대표 허은아와 최고위원 조대원은 소환되어야 된다는 것이고 빨리 당의 수습을, 아, 당의 혼란을 적극적으로 수습해서 어, 작금의 어지러운 대한민국 정치 상황과 대한민국 국민들의 민생을 제대로 살피고 개혁하는 개혁신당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어, 당원 소환의 대상이 된 허은아, 조대원 모두 이렇게 당원들의 열망과, 어, 확실한 의사가 드러났다면은 이러한 결과를 부정하려고 들기보다는 당원들의 이, 어, 명시적이고 확실한 의사를 스스로 새기고 스스로를 성찰하는 계기로 삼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개혁신당의 혼란이 최소화되어야 한다 생각합니다. 허은아, 어, 이번에 직을 상실했지만 어쨌든 개혁신당의 당대표로 선출된 적이 있었던 그런 인물이라면은 마지막 남은 당에 대한 애정과 도의로서 이러한, 어, 추가적인 절차적 혼란 없이 최대한 조속하게 정리가 되는데 협조하는 것이 어떤 최소한의 도의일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그렇게 하시리라 기대합니다. 저희 개혁신당은, 어, 한마음 한뜻으로 당원들의 이 뜻을 잘 따라서 당원들께서 바라시는 것처럼 정말 내 오늘보다 나은 미래를 열어가는 정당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향후 일정 등에 대해서는 저희가 또 논의를 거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